자, 3월 16일 토요일, 지금 시간이 아침 8시 2분입니다. 2024 봄 시즌 월척도전 첫 번째 날입니다. 오늘은 욕심을 부려서 3.0칸하고 3.4칸 두 대로 해보겠습니다. 수심은 1.1m에서 1.2m 사이입니다. 1m에서 1.2m 사이입니다. 어떨지, 과연 <laughs> 월척을 낚을 수 있을지 아주 기대가 됩니다. 날씨가 많이 풀려서 완연한 봄날입니다. 하지만 수온은 차기 때문에 쉽지는 않을 거라고 예상되지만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그렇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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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다. 잘 올렸다. 오, 크다. 오, 크다. 오. 자, 자, 론나, 론나. 월척 아니가? 월척이다, 월척. 야, 자, 야, 첫 수가 월척이다. 아하, 야, 야, 첫 수가 월척이다. 첫 수가 월척. 이야, 멋진 놈이 나왔다. 34cm, 34cm. 이야, <laughs> 이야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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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자, 월척 도전 첫 번째, 첫 수가 월척입니다. 34cm입니다. 개척하겠습니다. 자, 첫 수가 월척 도전 첫 번째 첫 수가 월척입니다. 34cm입니다. 34cm 개척하겠습니다. 자, 2024 4년도 월척 도전 첫 번째, 10번째 중에 첫 번째 34cm입니다. 34cm. 멋진 놈이 나왔습니다. 멋진 놈이. 34cm입니다. 34cm. 이야, 끝내준다. 멋집니다. 월척도전 첫 번째, 2024 월척도전 첫 번째, 첫 수가 월척입니다. 34cm입니다. 34cm. 자, 2024 봄 시즌 월척도전 첫 번째 첫날 첫 수가 월척입니다. 34cm입니다. 34cm. 멋집니다. 아주 기가 막힙니다. 멋진 놈이 나왔습니다. 아주. 이야, 34cm입니다. 34cm.
이야, 멋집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살려줄게, 살려줄게, 살려줄게. 자, 가사라. 이야, 멋지다.